고구려 패망 후 지배층과 유민. 단재 신채호 선생은 고구려 멸망을 단순한 패배가 아닌 외세 침략에 맞선 민족 독립투쟁의 한 과정으로 해석했다. 유민들의 운명은 당의 통제와 주체적인 독립투쟁으로 극명하게 나뉜 것이다. 일. 외세, 당나라의 민족 말살 정책. 강제 이주, 고구려 왕, 보장왕을 포함한 왕족과 지배층, 그리고 수많은 유민들이 당나라 수도 장안 등지로 강제로 끌려가 통제되었다. 이는 고구려의 재건 가능성을 뿌리 뽑고 민족의 기상을 꺾으려는 당의 교활한 술책이었다. 감시와 회유, 보장왕에게 명목상 관직을 주었으나 실제로는 철저한 감시 아래에 두어 독립의지를 꺾으려 하였다. 이. 패배를 거부한 유민들의 부흥투쟁. 독립전쟁, 유민들은 당의 지배를 인정하지 않고 검모잠과 왕족 안승을 중심으로 부흥운동을 격렬하게 전개했다. 단재는 이를 민족 주체의 회복을 위한 독립전쟁으로 보았다. 신라와의 복잡한 관계, 안승이 신라로 망명하여 보덕국왕이 된 것은 일시적인 분열처럼 보였으나 당의 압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고육지책이었다. 삼. 고구려 정신을 계승한 발해 건국. 민족의 재기, 신채호 선생은 고구려 역사의 진정한 계승은 남쪽 신라가 아닌 북쪽 발해에서 이루어졌다고 강조했다. 대조영의 승리, 고구려 장수 출신인 대조영은 당의 통제를 피해 만주로 이동한 유민과 말갈족을 규합하여 육백구십팔 년에 발해를 건국했다. 발해는 고구려의 영토와 정신을 이어받아 당나라를 몰아낸 주체적인 민족 국가였다. 결론적으로 고구려 멸망 후 유민들은 당의 억압에 저항하고 발해 건국을 통해 민족 독립의 위대한 승리를 이루었던 것이다.